오늘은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예수님께서 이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지금 유대인들이라고 말하면 전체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바리새인들과 그죠? 그 율법주의자들이지. 그들이 주로 그러는 거죠. 근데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랬습니다. 이 초막절이라는 것은 출애굽하고 나서 40년 그걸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그 광야 생활 가운데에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을 사실 아주 큰 절기로 이렇게 지금 지키죠. 그러니까 이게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유대 달력으로 하면은 7월 15일부터 8일간 초막을 짓고 이렇게 절기를 지켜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런 양력 있죠. 그걸로 따지면 10월 둘째 주 정도 됩니다. 그 지금 이 유대인 그 절기 지키는 사람들은요, 아파트에 살면서도 이 초막절을 지켜요. 그래서 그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초막을 지어놓고 실제로 이렇게 8일간 이런 그 절기를 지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은 추수감사절 같은 거예요, 유대인들한테는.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도 부르죠. 그러니까 추수 이렇게 할 때 수장한다 그래서 수장절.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지금 초막절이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절기 때는 이 예루살렘으로 가잖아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도 지금 이런 그 큰 절기가 다가오니까 형제들이 지금 예수님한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지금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유대로 안 가고. 왜냐면 유대로 가면 유대에서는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랬는데 형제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적을 행하시고 이런 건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서 좀 보란 듯이 하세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보란 듯이 하세요. 여기서 이 시골에 있지 말고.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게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얘기하고 메시아다 얘기하는 사람이 어떻게 묻혀서 그렇게 이 총구석에 있냐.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형제들이 지금 보란 듯이 세상에 좀 나타내소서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이 지금 어떤 세상을 말해요? 이 세상이. 응? 이게 이 세상은 사실은 하나님 나라하고 이렇게 그 대비되는 나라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은 사실은 하나님과 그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세상을 말하잖아요. 그죠? 그리스도를 적대시하는 유대 사회를 말하는 거죠. 거기에 나가서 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럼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잖아요. 그렇다면 이 예수님이 어련히 알아서 하실까요? 그죠? 어련히 하나님의 때에, 그 예수님의 때에 하지 않겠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지금 아니 그렇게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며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셨다며요. 그럼 좀 보란 듯이 세상 나가서 좀 하시지 왜 여기 촌에서 이러고 있어요. 자, 이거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이 지금 3, 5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를 믿지 아니하미라. 그죠? 믿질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믿질 않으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내 때에 한다, 내 때에. 그죠? 근데 아직은 때가 아니다. 자, 이 때라는 말이 이 원어에서요, 헬라어에서 이 카이로스라는 말을 쓰고 크로노스라는 말을 써요. 근데 여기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때라는 그 시간은 카이로스를 말하는 거예요. 카이로스는 뭐냐면 하나님의 때라는 소리, 하나님의 때. 근데 그냥 우리가 시간 흘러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몇 시에요? 2시, 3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죠. 흘러가는 그냥 시간. 이런 걸 크로노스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항상 예수님은 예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그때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요, 우리가 시간이 쭉 흘러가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요. 시간이 흘러가요. 어제하고 오늘이 가고 오늘은 내일이 가고 그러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이 카이로스 때를 봐야 돼. 카이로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그러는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의 뜻에 적합하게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게 바로 카이로스의 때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이 어때요? 형통하죠. 그 카이로스 때 그냥 크로노스 흘러가는 삶으로 사는 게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때에 살아가는 거. 오늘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그냥 흘러가는 때가 그리고 남에게 밀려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때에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너희 때. 응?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응? 그러니까 너희 때라는 거는 뭐냐면요. 나는 아직 지금 내 때에 지금 아직은 아니니까 그 내 때에 한다. 하나님의 때에 한다 그러는데 너희 때라는 것은 뭐냐면 너희는 지금부터도 벌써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있는 거야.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죠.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내가 지금 이렇게 나의 때를 아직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너희는 지금이라도 예수에 대한 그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때가 너희한테는 지금 열려 있다. 이런 뜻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그죠? 세상은 뭐 아까 말했잖아요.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리스도를 지금 거부하는 그런 유대. 그죠? 근데 그 세상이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그리스도를 당연히 미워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만 듣고 살 수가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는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게 됐어요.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 예수 믿게 되면, 그들이 이제 우리를 이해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전도할 때 진짜 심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한참 지난 다음에 예수 믿어. 그런데 그때 그 전도할 때 자기가 심하게 했던 그분한테 와서 진짜 너무 자기 부끄럽다고 막 이런 고백하는 경우 있어요. 어떤 사람 막 물도 뿌리고, 그죠? 침도 뱉는 사람도 있고 별 사람 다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이제 예수 믿고 나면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게 되고. 근데 지금 이렇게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를 전하면 세상이 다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죠. 그죠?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직 예수님에게 지금 주신 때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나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나는 행동을 선택하고 나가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죠? 지금 형제들이 아 지금 여기 있지 말고 좀 유대 그 큰 물에 가서 좀 노세요. 뭐 이런 식의 표현한 건데 설명을 하시고 갈릴리에 그대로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그죠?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님이 가신 거예요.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거에 밀려서 가시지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은밀히 가셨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형제들이 만약에 이제 자, 이제 나 갈게. 이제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들이 했다 그랬을까요? 또 그죠? 아, 자기들이 해서 예수님이 가셨다고. 꼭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은밀히 가셨습니다. 자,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지금 이제 어떤 쪽에서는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쪽에서는 뭐 아주 무리를 미혹하는 나쁜 사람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 군중들은요 유대인들을 두려워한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을 왜 두려워해요? 이 유대인들 어떤 유대인 말하는 거냐면요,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권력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드러내게 예수에 대해서 말을 못하고 쉬쉬하는 거죠. 그죠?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서 지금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자, 이게 성전에서 가리킨다는 것은요, 이 바리새인이나 이 대제사장 같은 사람이 이 모세오경에 대해서 잘 배우고 율법과 규례에 대해서 잘 배운 사람들이, 그죠? 그런 사람들이 가르치는 거거든요, 원래. 근데 지금 예수님은 그런, 지금으로 말하면 뭐예요? 정규 학교를 안 나온 거지. 그죠? 신학교도 안 나온 거죠. 그런데 지금 가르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유대인들이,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교훈은, 내가 지금 가르치는 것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그죠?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대로 지금 가르치고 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요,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저 지금 예수 저 스스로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저게 진짜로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지를 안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는 그런 우리가 행함을 하면 당연히 그 분별력이 생기게 되죠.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기서 스스로 말하는 자라는 것은요, 이제 유대인 그 율법사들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 교법사들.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배운 거 갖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여기서 지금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고는 뭐냐면 내가 그렇게 그거 배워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지 니네도 구별할 수 있다니까 이 말입니다. 응? 자, 그러니까 이 지금 유대인 그 교법사들은요, 자기들이 그 배운 그 지식 있잖아요. 그 지식을 가지고 자기들이 그 사적인 그런 것을 취하는 자들이에요. 말씀을 그러니까 뭐야? 말씀을 자기들의 사리사욕으로 이렇게 사취하는 자들, 사취하는 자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제대로 된 진리를 얘기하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죠? 모세 율법. 그런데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랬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 최고의 그 경전은 뭐냐면 모세오경이에요. 모세오경. 모세오경에 있는 대로 지켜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는 거야. 자기들이 그렇게 율법을 그렇게 강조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왜 그래요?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율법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살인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살인하지 말라고 돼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좀 죽이려 한다는 거예요. 계명을 정면으로 어기는 거죠. 그죠? 어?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어? 귀신 들렸대요. 어? 예수님 보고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지금 모의하고 있는데 어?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다. 자, 요게 언제 얘기를 하시는 거냐면 예수님이요, 안식일에 38년 된 그 병자를 치료했잖아요. 그죠? 그죠? 병자를 치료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 율법사들이 뭐라고 얘기한 거야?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저 사람이 사람 치료했다. 안식일 범했다 그런 거야. 안식일 범한 건 돌로 쳐 죽여야 되는 죄를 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어? 안식일을 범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 한 가지 일로 인해서 너희가 나를 이상히 여기는도다. 자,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자, 할례를 그 율법에 의해서 했어요. 할례는 하나님께서 하라 그랬으니까 그 죄를 끊어내는 그런 그 의식을 한 거죠. 이제 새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할례를 행했는데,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그랬어요. 어? 안식일에 또 잡아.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그런 거야. 자기들이 안식일 범하면 안 된다 그래갖고. 근데 할례는 또 하잖아. 어? 자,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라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지들이 안식일이, 그러니까 안식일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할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예수님이 이렇게 이런 비교하시는 거 참으로 보면은 아주 알기 쉽게 아주 논리적으로 하세요. 자, 너희들이 안식일도 중요하다고 얘기했지만 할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지 않느냐. 그런데 나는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그러니까 사람을 이제 치료했다는 얘기죠, 그죠? 치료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하느냐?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그 율법의 본뜻을 너희가 모르고 있다는 얘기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그런 그 안식일을 지켜라, 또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신 거잖아요. 어? 율법의 가장 최고봉이 뭐예요? 서로 사랑을 하잖아. 서로 사랑하라. 그죠? 근데 그 병자를, 안식일에 그 병자를 그 원래 그 율법의 본뜻 때문에 그 사랑으로 치료했는데 그것을 너희가 그것을 범했다고 노여하느냐? 이거예요.
이 시대에도요, 우리가 그 성경 말씀이 구약 신약 그죠? 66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66권을 우리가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죠? 그런데 그거 다 지킨다 그래도요, 뭐야? 사랑하지 않으면 그 모든 율법을 다 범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율법을 원래 만드신 하나님의 그 참뜻을 잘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것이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죠? 그것을 우리가 알라는 얘기지. 그리고 너희도 그런 사랑을 실천하며 이 땅에서 살아라. 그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마지막 말씀이 이거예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다시 말하면 율법의 숨은 정신을 잘 알고 너희들이 살아라. 율법의 숨은 정신을 실천하며 살아라. 이 말이에요.
아멘.
자, 오늘 말씀에 예, 오늘 외울 말씀입니다.
오늘 외울 말씀이네. 아니, 오늘까지 아니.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예, 이제 오늘부터 할 말씀이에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오늘까지는 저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렇죠.
살리는 저거.
그거 오늘 외우고 이제 오늘 이후로는 요거 외우시고. 예. 자, 그러니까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해야 됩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뭐예요? 율법의 본뜻을 잘 알아라. 그러니까 늘 누군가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보고 이렇게 도우려고 하고 또 그런 게 이제 또 지나치면 지적이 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생각해야 될 게 뭐예요? 거기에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
아멘.
사랑이 없으면 가만히 함구하는 게 나아요. 사랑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1, 2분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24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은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 가운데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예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아버지여 주님의 일을 하셨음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이 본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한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의심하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의심하고 또 안식일에 주셨는데 안식일에 해야 되는 주님, 우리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고 그 말씀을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을 주님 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제 주님께서 우리 보내신 그 아버지여 뜻대로 이 땅에서 그 바로 하나님의 때, 그 카이로스의 때를 잘 분별하고 그 뜻에 그 때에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께서 여러 가지 아버지 율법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숨은 뜻, 본 뜻을 잘 알고 우리가 그 본 실천하는, 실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 하나님 뜻대로 하게 주님.
것을 공의롭게 판단할 수 있도록
소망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런 아버지 하나님 율법의 본뜻을 잘 깨닫고 그 본뜻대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고자 하는 하나님대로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24절 말씀처럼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마음과 함께 하시고 주님을 쫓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영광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